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회가 어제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 재판지연 방지 탄원서까지 접수했는데요. 향후 이재명 대표 이 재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?
일단은 그 탄핵 재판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하고요.
음.
유-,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이 똑같이 이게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.
음. 네.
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이 백팔십 일 이내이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소요되면 내년 한 오월 달쯤에 아마 탄핵 심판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, 물론 그 전에 있을 수도 있지만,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은 일 심에서 일 년이라는 유죄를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심과 삼 심이 각각 삼 개월 정도 걸린다면 그것도 육 개월이 걸리거든요.
음. 네. 네. 음. 네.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탄핵 심판이 먼저 나오느냐 아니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심 또는 삼 심 결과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탄핵 심판의 결과가 만약에 인용이 되는 결과가 벌어진더라도 본인이 이 심이나 또는 삼 심에서 유죄가 확정이 되면 대선에 출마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.
아, 네. 음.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.
그렇죠.